가장 높은 국회가 가겠죠.
사전 행사입니다. 저희
라고 이야기해도 일본에는 제일 높은 브랜드입니다.
자, 청년 세 가지의 차원을 가지고 하고 있습니다. 복지재단입니다. 제가 맡고 있는
뒤에 말씀드리겠지만 뭐 고려대, 서울대, 연세대 등 도입이 지금 다.
벤처인은 저희 미래 한국 경제를 이끌 주역입니다. 미래 한국 경제의 성쇠는 여기 계신 스타트업과 벤처 투자자의 어깨에 달려 있습니다. 지난해부터 벤처 환경이 어려워졌다는 소리가 들리고 있습니다. 상장 시장이 위축되었다고 걱정하는 분위기입니다. 이런 때일수록 당연한 얘기이지만 미래를 보고 나아가려는 불굴의 마음이 중요합니다. 경쟁력 있는 좋은 기업을 찾기 위해 더욱 집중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된 설계도 수리재라든가 한 다음에 4월에.
하나, 둘, 셋. 박수 한번 치겠습니다.